라벨을 통해서 업무 관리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업무 관리를 통해서 이런 어떤 좌측에 이렇게 새롭게 라벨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 어떤 라벨에 따라서 업무들을 구분해 나가면서 필요한 업무들을 이렇게 폴더 개념으로 정리해 놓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새롭게 수신된 메일이 하나 있다면 이거를 라벨을 적용하고 그리고 이 메일이 계속해서 메일을 주고받아야 되는 어떤 사용자라고 하면 규칙까지도 같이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라벨 적용을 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필요한 부분으로 선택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라벨이 적용하게 되는데, 이거는 어떤 하나의 어떤 단순적인 부분을 진행할 수가 있고, 이걸 계속해서 업무 처리 방식으로 이렇게 라벨을 메일이 수신할 때마다 자동적으로 적용하고자 한다면 이렇게 추가적으로 규칙을 만들 수 있습니다. 더보기 메뉴에서 유사한 메일 필터링을 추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낸 사람이 이런 naruto@gmail.com, 만약에 이런 제목으로도 구분할 수 있고요. 아니면 포함할 검색어 뭐 그런 추가적으로 진행할 수가 있고요. 그거와 관련된 이런 이메일로 들어온 사용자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두 번째 단계는 이 받은 메일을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하겠냐. 좀 전에 어떤 그 라벨 적용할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좀 전에 이렇게 수신된 메일을 계속해서 자동적으로 규칙을 만들어 주겠다는 거죠. 어디에다가 이제 업무 진행 쪽으로. 그 다음에 이 내용을 받은 편지함으로 건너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별표 표시를 할 수도 있고, 이런 어떤 추가적인 옵션을 추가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서 아래 34개도 이렇게 많은 메일 중에 모든 걸 다 포함하겠느냐, 그런 형태로 필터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필터를 만들게 되면 앞으로 이런 어떤 나루토가 이런 naruto@gmail.com이라고 들어온 메일은 모든 것이 다 이 업무 진행이라는 그 추가적인 그 라벨이 적용이 돼서 이런 어떤 왼쪽에 보면 이런 업무 진행이라는 폴더와 같은 라벨 관리에 들어가서 정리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받은 편지함에는 결국은 수신될 때마다 계속 업무 진행이라는 라벨이 적용되겠죠. 그래서 이 사용자가 나랑 계속해서 메일을 주고받은 사용자고 주로 어떤 업무에 적용했다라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보여주게 됩니다.